혼자 놀기는 즐거워. Nalso. 혼자 제주 여행을 할 겁니다. 즉흥적으로 아주 집에 가기 싫어서 하는 즉흥 여행입니다. 밥 먹으러 왔는데요. 주차장에 닭들이 풀려 있어요. 닭들이, 닭들이 풀려 있어요. 이렇게. 너무 신기해. 이것마저 제주스럽네요, 완전.
사나폰 신상이라고 있는데 그래서 칫솔 하나 가지고 그래서 김창렬 스튜디오에서 물방울이 하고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한 바퀴 음 그랬다가 나한테 킹킹 뭘
진짜 추천입니다. <laughs> 혼자 있어서 아까 말을 못했는데요. 진짜 맛있어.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맛있어. 또 먹고 싶다. <laughs> 다 먹어갈 때쯤에 너무 아쉬워가지고 진짜 <gasps> 진짜 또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다음에 또 와야지 진짜로. 다음은 어디로 갈 거냐면 제가 엄청난 즉흥적인 사람이어서 아예 계획이 없어가지고 어디 갈 거냐면 <laughs> 좀 바다로 가볼까 하는데 음, 갑자기 오징어도 먹고 싶거든요. 저기 맛있는 오징어 맛집이 있어가지고 걸로 가보겠습니다. 오징어 맛집. 오징어 한 마리만 구워주세요. 네.
여기 세 가지 있거든요.
네.
현금 카드 하실 거 현금 현금요?
현금으로 할 거예요.
이거 오천 원, 얘는 팔천 원, 얘는 만 원이야.
네. 어, 팔천 원짜리 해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걸을 수 있게 해안도로도 있답니다. 너무 예뻐. 현실은 오징어 먹을 곳 찾는 중. <laughs> 너무 빨리 먹고 싶은데 이거 봐봐, 비주얼 대박이야. <laughs> 여기 너무 멋져. 그랜드 캐년 아니냐고. <laughs> 안 가봄. 진짜 멋있어. 제주도는 왜 이렇게 멋있어? 갑자기 앉아서 갑자기 앉아서 오징어 먹는 인생. 너무 멋진 인생 아닙니까? 낭만. 오징어야, 내 낭만을 같이 해줘서 고마워. 소스 진짜 미쳤어요. 이거 고추장에 마요네즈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예쁜 풍경에서 오징어 먹는 인생. 음. 오징어는 몸통이 제일 맛있거든요. 음. 아니 이거 진짜 그냥 굽는 건데 왜 이렇게 맛있지? 집에서 먹는 거랑 너무 달라. <laughs> 맛있어. 햇빛 이제 가야 돼. <laughs> 너무 신기해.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gasps> 우와. 신기해서 봤는데 누이를 목 놓아 부르는 동생의 눈물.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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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너무 신기해. 뭐야? 꽃게 꽃게 꽃게가 숨고. 어, 뭐야 뭐야. 넘어지면 안 돼. <laughs> 이게 너무 미끄럽다. <laughs> 미끄러워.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겠다. <laughs> 여긴 더 이상 막혀서 못 갈 것 같고요. 이만큼 <laughs> 걸어왔는데 다시 돌아갑니다. 좀 머네요. 오징어 먹기 위한 여정이 되게 길었다.
와. <laughs> 와. 돌아오는데 죽을 뻔했어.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와. 오늘 좀 선선하길래 아침에 긴팔 입었는데. 와, 너무 더워. 오, 정수리, 정수리. 아, 너무 더워. 죽을 뻔. 원래 이거 둘이서 다투면서 먹어야 되는데 혼자 먹으니까 재미가 없다. <laughs> 맛은 있는데. 금오름 노을 보러 왔어요. 여기는 저 혼자만 혼자입니다. <laughs> 나 혼자만 혼자인 여행. 붉은 노을을 들으면서 붉은 노을을 맞이할 거예요. 지금은 너무 뜨거운 햇빛이에요. <laughs> 까지 먹는 <laughs> 저녁까지 먹는 오징어, 오징어. <laughs> 오징어가 혹시 여기서 비닐에서 자라나요? <laughs> 먹고 먹어도 안 줄어들어요. <laughs> 오늘은 혼자 부산 여행을 왔어요. 일단 배가 고프니까 돼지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저 맞지. 나도 가는데
까지 먹는 <laughs> 저녁까지 먹는 오징어, 오징어. <laughs> 오징어가 혹시 여기서 비닐에서 자라나요? <laughs> 먹고 먹어도 안 줄어들어요. <laughs> 오늘은 혼자 부산 여행을 왔어요. 일단 배가 고프니까 돼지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을 다 먹고 소품샵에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에 물품 보관소가 꽉 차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길이, 길이 이게 맞아요? 이게 맞나? <laughs> 잉? 말도 안 되는데? 뭐지? 이런 데 있다고? 어? 저기 있다. 여기입니다. 누셀레. 여기를 와보고 싶었어요. 근데 삼 층인데 어떻게 올라가? 아, 저기로 올라가는 건가? 캐리어 여기 잠깐 둬도 안 훔쳐가겠죠? 잠깐 두고 올라가 봐야지. 너무너무 귀여운 찻잔이랑 포크랑 샀습니다. 음.
따라라랄라. <laughs> 아니, 이게 구만 원짜리 방, 아, 십만 원이었나 그랬는데 <laughs> 되게 so simple. 따라라랄라. 근데 여기 시야가 되게 잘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요. 그래도 재밌겠죠? 해운대 앞에서 <laughs> 낭만이잖아 완전. <laughs> 가보겠습니다.